어, 삼,
삼. 무한도전 할머니입니다. 요번에도 뭐를 도전을 해봅시다. 뭐를 도전할 거야? 시를 써보라고?
어, <laughs> 네.
<laughs> 아, 시를 써서
어, 그 주제에 맞는 시를 쓰는 거지.
아, 이렇게 던져서 맞히는 주제에 맞는 시를 써라 이거야?
그렇지. 돌려서.
<laughs> 시가 뭐 별거야? 내가 뭐 느끼고 한 거 쓰면 되는 거지. <laughs> 그럼 한번 써봅시다. <laughs>
여기다가 단어를, 음, 뭐, 뭐, 여기 이제 단, 단어들을 여기 써, 쓴 거거든?
응, 음, 음, 음.
아무거나? 여기서 이제 돌려가지고, 여기서 이제 걸리는 거를 주제로 시를, 어,
시를 쓰라고? <laughs> 자, 도전 시작!
어, 삼, 삼.
삼! 삼 나왔네. <laughs> 삼 나왔네.
어, 그 삼으로, 어, 그걸 주제로 해가지고,
어? 그럼 삼으로 써야 되네. 아, 알았어. 삼. <laughs>
<laughs> 어떻게 뭐 많이 썼어요?
시를 써보는 중이야.
잘, 잘 써져?
생각 중이야. 어찌 잘 써지겠니?
<laughs>
<laughs> 그냥 해보는 거지.
음, 다 쓰면은 얘기해요.
어, 알았어.
<laughs> 어떻게 다 썼어?
<laughs> 다 썼어. <laughs>
자, 그럼 낭독을, 시낭독을.
응. 그냥 뭐 할머니니까 할머니 시 썼지 뭐.
어, 주제가 뭐였지?
아까 삼이었잖아.
어, 삼.
삼. 그래서 산다는 것은 제목이.
어, <laughs>
<laughs> 제목 산다는 것은 무한도전 할머니. <laughs> 산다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니 잠시 왔다 가는 인생 인연 따라 살아가고 물 흐르듯 돌고 돌아 빈손으로 떠나는 삶. 세상사 굽이굽이 삶의 길목에서 서로 서로 사랑하며 마음을 나누고 머물다 가는 것이 인생인 것을 꿈꾸다 가는 인생 뒤돌아보지 말고 푸르름으로 늘 촉촉한 마음이기를.
잘 썼는데 아주. <laughs>
<laughs> 좀 어설프다.
아, 그래도 잘 썼는데 짧은 시간에.
<laughs> 그랬어?
<laughs>
<laughs> 시쓰기 도전 성공! <laughs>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<laughs>